메건 마클이 어긴 왕족 규칙 6가지. 메건 마클 이야기는 마치 동화 속 이야기 같습니다. 그녀가 주목을 받기 시작한 이후로 그녀는 전 세계인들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패션, 스타일, 남을 돕는 일에 대해서 유행을 이끌어 나가고 있죠. 하지만 그녀의 공식 직책인 서섹스 공작 부인은 단지 성인 군자 같은 사람이 아닙니다. 약간 반항아스러운 면 때문에 메건이 더 매력적으로 보이는 것이 아닐까요? 비록 그녀가 영국 왕실 가족의 일원이 된 시간은 비교적 짧지만 그녀는 이미 많은 것을 바꿔가고 있고 영국 왕족의 일원이라면 지켜야 하는 수많은 규칙을 따르고 있지 않습니다. 그녀가 어떤 규칙들을 어겼는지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을 계속 시청해주세요. 또한 그녀가 따르는 세 가지 규칙에 대해서도 알려드릴게요. 그러나 먼저 구독 버튼을 클릭하고 알림벨을 켜서 우리의 영상을 시청하는 첫 번째 밝은면 애청자 중 한 명이 되는 것을 잊지 마세요. 1번. 소매 없는 블라우스 착용 금지. 영국 신문 더 선에서는 영국 왕실 의정서의 일부 내용에 따라 왕실 여성들은 어깨가 훤히 드러나 보이거나 노출한 스타일은 입을 수 없다고 합니다. 올해 6월 메간은 엘리자베스 여왕의 영국 왕실 근위대 사열 행사에서 예쁜 분홍색 오프숄더 드레스를 착용했습니다. 불행하게도 어깨가 드러나는 의상을 입었기 때문에 꽤나 파장을 일으켰죠. 메건은 여름에 적합한 소매 없는 외출복을 입는 것으로 유명하지만 어깨가 훤히 드러나는 옷을 입을 때마다 항상 약간의 논쟁이 있습니다. 하지만 케이트 미들턴과 엘리자베스 여왕조차 여왕의 젊은 시절에도 민소매 외출복을 입은 적이 있기 때문에 조금 이상하기도 하죠. 2번. 그녀의 결혼식. 메건 마클 결혼식은 많은 부분들이 기존의 틀을 깨고 규칙을 위반했습니다. 결혼식에서는 인종의 다양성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미국인 목사가 설교하고 흑인 성가대가 노래를 부르고 그리고 신부인 그녀 자신, 혼혈이죠. 까지 말이죠. 메건은 식장 절반을 혼자서 입장하며 획기적인 페미니스트적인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전 세계가 지켜보고 있는데 웨딩드레스에 하이힐을 신고 혼자서 식장을 걸어가는 것만큼이나 강하고 독립적인 여성이 있을까요? 그녀와 해리 왕자는 웨딩 케이크에 대한 전통도 깨버렸습니다. 빅토리아 여왕과 알버트 왕자 시대부터 웨딩 케이크는 전통적으로 과일 케이크였습니다. 과일 케이크는 값비싼 재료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부의 상징이었습니다. 하지만 메건과 해리 왕자는 레몬과 딱총나무꽃으로 장식된 아름다운 케이크를 주문했습니다. 음식 낭비를 하지 않으려는 메건과 의견을 같이 하는 셰프의 작품이었죠. 3번. 단정한 머리.
영국 왕실 의정서에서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따라야 하는 규정이 있습니다. 머리카락까지 포함해서요. 의정서에는 머리카락이 윤이 나고 깔끔해야 한다고 규정되어 있죠. 케이트 미들턴의 머리카락은 머리카락 한 올 흐트러진 데가 없습니다. 그러나 메건은 여러분이 집에서 방금 나올 때와 같은 더 격식을 차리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잔머리가 삐져나온 번 헤어스타일은 머리를 빨리 하고 외출해야 할 때 자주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메건은 북아일랜드와 웨일즈의 카디프 성을 방문할 때와 같이 여러 차례에 걸쳐 이 헤어스타일을 보여줬습니다. 물론 그녀의 헤어스타일은 즉시 언론에 보도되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좋아하고 어떤 사람들은 싫어하지만 메건 마클은 헤어스타일에 관해서는 규정에 따르지 않을 것 같네요. 4번 팬티 스타킹. 메건 마클은 항상 스타킹을 착용해야 합니다. 여왕 자신이 지시한 왕실 규칙은 왕실의 여성들이 스커트나 드레스를 입을 때 스킨색 팬티 스타킹을 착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메건은 가끔씩 자신만의 규칙을 따르는 것을 좋아합니다. 팬티 스타킹은 어색하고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그녀가 때때로 그녀의 다리를 자유롭게 두는 것을 좋아할지도 모르겠어요. 해리 왕자와의 약혼을 발표할 때 메건은 스타킹을 신지 않고 사진 촬영에 나갔고 언론은 열광했습니다. 팬티 스타킹에 대해서 너무 광적으로 과장하고 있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왕실 가족의 모든 여성 일원들이 팬티 스타킹을 입기 때문에 논쟁의 여지는 다양합니다. 메건은 팬티 스타킹을 입음으로써 위엄 있게 보일 필요가 있던 시대에서 자라지 않았기 때문에 익숙해지기까지 약간의 시간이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최근에 그녀는 거의 모든 행사에 팬티 스타킹을 입고 있습니다. 5번 짧은 스커트 또는 푹 파인 옷 착용 금지. 해리 왕자를 만나기 전에 메건은 모든 종류의 행사에 짧은 미니 스커트를 입었습니다. 하지만 왕족은 다리를 너무 많이 노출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가끔씩은 다리도 숨 쉴 필요가 있잖아요. 이런 규정 외에도 목덜미선은 단정해야 합니다. TV 시리즈 슈츠에서 메건은 역할상 자주 푹 파인 옷을 입었습니다. 그녀는 영국 언론에서 주목을 받은 이후로 노출이 덜한 옷을 입었지만 스커트와 목선의 경우 규칙을 약간씩은 어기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녀는 목이 살짝 파인 드레스를 입거나 목선을 살짝 가리기 위해 보통 자켓을 입습니다. 그녀는 종종 단정한 중간 정도 길이 스커트를 입지만 앉았을 때 무릎 위가 보이는 더 짧은 스커트도 입었습니다. 6번 공공장소 애정행위 금지. 이것은 정확하게 왕실 의례는 아니지만 왕실 가족은 공공장소에서 애정 표현을 할 때 엘리자베스 여왕의 모범 사례를 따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엘리자베스 여왕과 필립 왕자는 대중 앞에 설 때 공식적으로 행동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마도 메건과 해리는 공개적으로 손을 잡기 때문에 이 규칙이 별로 만족스럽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녀가 자주 그의 팔을 잡거나 팔짱을 끼고 걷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해리 왕자는 몇 차례나 그녀의 귀에 대고 속삭이는 것이 목격되었습니다. 그가 뭔가 로맨틱한 말을 속삭인다고 상상해보세요.
또한 주목할 만한 점은 메건이 왕실 가족에 합류한 이래로 그녀 인생에 매우 큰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여기 그녀가 따르는 몇 가지 규칙이 있습니다. 1번. 소셜미디어 활동 금지. 전 세계 수백만 명의 사람들처럼 메건은 페이스북, 트위터, 인스타그램 같은 소셜미디어를 사용했습니다. BBC에 따르면 2017년에 이러한 플랫폼을 통해 200만 명이 넘는 팔로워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여행, 개, 행사 등 많은 셀카를 올렸습니다. 그러나 2018년 5월 해리 왕자와의 결혼식 전에 메건은 모든 소셜미디어 계정을 폐쇄해서 왕실 의례를 따랐습니다. 여러분은 영원히 소셜미디어에서 멀어질 수 있나요? 이것은 아마도 그녀에게는 쉬운 결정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켄싱턴 궁의 한 대변인은 그녀의 소셜미디어 계정을 팔로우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메건 마클의 감사를 표했고 계정을 폐쇄한 그녀의 결정을 설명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녀의 트위터를 더 이상 볼 수 있다고 기대하지 마세요. 메건 마클, 남편인 해리 왕자, 그러니까 즉 캠브리지 공작 및 캠브리지 공작 부인과 관련된 모든 공식적인 트위터는 켄싱턴 궁 트위터 계정에서 볼 수 있습니다. 2번. 정치적 견해 금지. 왕실 가족에 대한 공식 웹사이트에 따르면 국가 수반으로서 여왕은 정치 문제와 관련하여 엄격히 중립적이어야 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그녀는 언제라도 투표하거나 출마할 수 없습니다. 이 규칙은 메건 마클을 포함한 그녀의 가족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영국 왕실 일원이 되기 전에 그녀는 소셜미디어에 대한 자신의 정치적 의견을 게시하면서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지금 삭제된 인스타그램 게시물에서 그녀는 버락 오바마 대통령과 저스틴 트루도 캐나다 총리와 함께 있는 사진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녀는 정치와 논쟁적인 사안에서 물러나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에 대한 정치적 견해를 유지할 수도 있지만 그녀는 종종 자선단체 및 기타 인도주의적 행사와 페미니즘에 대해 열심히 지지하고 있습니다. 3번. 갑각류 금지. 여러분은 메건이 새우 뷔페에서 마음껏 먹는 모습을 절대 볼 수 없을 거예요. 정말 맛있을 것 같아도 말이죠. 여러분은 남은 인생 동안 갑각류를 못 먹는 것이 고문처럼 들리나요? 이 규칙에는 숨겨진 타당한 이유가 있습니다. 왕실 사람들은 식중독을 예방하기 위해서 갑각류를 먹지 않습니다. 서섹스 공작 부인은 아마도 식중독에 걸린다면 많은 중요한 왕실 의무를 수행하지 못할 것입니다. 조심해야 할 다른 것들은 다른 나라의 수돗물과 날고기입니다. 또 다른 금지 음식 품목은 마늘입니다. 식중독 때문이 아니라 냄새 때문이죠. 왕실 가족 일원들은 항상 공개 행사에 참석하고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기 때문에 입냄새가 나는 곤란한 상황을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입냄새보다 왕족답지 않은 것이 어디 있겠어요. 하지만 안심하세요. 메건은 공식 왕실 업무를 수행할 때만 이 규칙에 따르면 된답니다. 그녀가 휴가 중이라면 그녀는 원하는 모든 조개류와 마늘을 걸신 들린 듯 먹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규칙에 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메건 마클을 좋아하는 여러분의 친구들과 이 영상을 공유하세요. 만일 여러분이 왕실 가족의 일원이라면 반드시 깨고 싶은 규칙이 있나요? 그렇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인생의 밝은 면에 머무르도록 구독을 클릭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